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5월 30일 금요일 6시 30분 오후 두릅밭에 미국 자리공 캐내고 있습니다. 보면 미국 자리공 뿌리가 이렇게 굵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지간해서 마르지도 않고 죽지도 않습니다. 괭이로 보세요. 크죠? 괭이로 캐내고 있습니다. 세상에 공짜 없고 걷어되는 일 없습니다. 오늘 또 땀을 흘려서 일을 해야 내년 봄에 또 알찬 수확을 얻을 수 있습니다. 6시 30분이 되니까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또 힘차게 괭이질을 해 보겠습니다. 이 밑에 자리공이 집단적으로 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